나는 성경이라는 책을 파헤쳤고 그 책에 있는 내용이 사실인 걸 알아서 그 책을 믿어. 핸드폰 버리고 나 이거 끝장 안 보면 나 못 살겠어. 왜냐면 그때 이제 내가 이혼도 했고 미국 사업도 망했고 싱글이 되고 이혼하고 펜트하우스에 살면서 정말 일주일에 막 사, 오 일을 막 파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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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를 한 이 년 했는데 어느 아침에 일어났는데 나한테 한 말이 아, 병신. 그 말을 하고 그리고 다시는 안 했어. 근데 문제는 살아야 되잖아. 텅 빈 것 같은 음악이 최종 목표라고 생각한 적은 없거든. 음악은 내 직업이고 행복은 대인관계에서 온다고 생각을 해. 살 수가 없게 된 거야. 살아야 되는데. 그래서 이제 그때 오케이, 그러면 어디서 태어났고 죽어서 어디 가고 이거 끝장 보기 전에 난 더 이상 못 살겠다. 그래서 이제 메이저 종교를 다 파헤친 거야. 그래서 이천십이 년 시월 말에 침대에다가 성경을 놓고 무릎을 꿇었어. 근데 어떤 목사님을 믿은 것도 아니고 어떤 인간을 믿은 게 아니라 책을.